네, 좀 쉬셨나요? 네. 이게 동영상 강의가 75분을 해야 저희가 한 주 수업이 되거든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찍는 저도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여러분 앞에서 교실에서 이렇게 보여주면 PPT 이렇게 프로젝션 싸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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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뭐 질문 궁금한 거 있으면은 해보세요 하면 또 질문하면서 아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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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왜 그렇게 하셨어요? 하면은 아, 네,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때는 어떤 어떤 상황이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라고 하면 아 속이 시원하겠는데요. <laughs> 지금 여기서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도 없고 화면을 보면서 제가 저를 보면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참 말이 쑥쑥 나오는 느낌이 아니에요. <laughs> 네. 여러분도 들으실 때 조금 이렇게 덕덕 걸리실 거라고 느낌이 딱 오는데요. 어쨌든 네, 저는 그래도 또 나름 재밌는 면도 있거든요. 이런 게 처음이어서 예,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그 소리 내는 동영상까지 했잖아요. 그쵸? 퍼포먼스. 제가 여러 군데에서 residency 프로그램을 참여했었는데 그때 포르투갈도 갔었거든요. 그때 이 작업을 했었어요. 근데 포르투갈이 되게 포르투갈 시골 마을에 있었는데 그때 했었던 소리내는 작업을 할 때 진짜 좋았어요. 왜냐하면 거기 아주 한적한 곳이어서 거기도 아주 새벽 일찍이거나 아니면은 해질녘에 저녁 먹을 시간쯤 이렇게 나가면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자연만 굉장히 고요하고 청명하게 있을 때 그때 아무것에도 방해받고 있지 않을 때 그때 그 시간 공간에 딱 가서 있으면 그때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은 아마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내가 되게 편하고 나의 모든 존재가 있는 그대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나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잘 기억을 했다가 그런 순간 안에서 내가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그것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지껏 했었던 그런 작업들 있잖아요. 마음의 지도 강정에서 했던 거, 그리고 구럼비 바위에 탁본을 했던 거, 이거 두 개가 하나로 묶여요, 저한테는. 왜냐면 그때 같은 시 공간에서 일어난 동시에 그 동시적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랑 막 하면서 마음의 지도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 안에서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주고받고 이야기를 하고 뭘 하고 부탁을 하고 인터뷰를 하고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찍고 뭐 이런 과정들 속에서 만들어진 거라면, 그 자연과 함께 그림은 저가 거의 저랑 자연이랑 같이 해서 또 다른 쪽에서의 그 피드백과 공동 작업이 있거든요. 그 두 가지 노선을 같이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이것도 그 마음의 지도에 참여했던 관객이 아니라 그 밖에 있는 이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제3의 관객, 제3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와닿게 전할 것인가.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논문에도 썼던 다각적 소통 방식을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통의 대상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관심도가 달라요. 일단 보시는 분들의 관심도도 다르고, 만약에 내가 나에 대한 이야기를 찍어서 다큐멘터리로 만든다. 근데 관객을 그걸 내가 본다 하면 나는 되게 흥미롭게 볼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나라는 존재도 전혀 모르고 우리나라에 살지도 않고 외국 사람이고 뭐 이런 이런 저런 사람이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 그걸 봤다 했을 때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계신 거 아니죠? 내가 왜 이걸 보고 있어야 되지? 나랑 전혀 관계가 없는 건데 하면서 그냥 딱 멈춰버릴 수도 있고 그냥 무관심하게 스쳐 지나가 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각적 소통 방식, 의사소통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하나라도 나랑의 연결고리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 단계지만 어떤 지점을 어떻게 건드리느냐에 따라서 그게 다시 피드백이 돼서 돌아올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떵 치면 떵 치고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되는 거는 경험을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일단 여기서도 제 작업의 내용을 보시라는 게 아니라 그 소통 방식을 보세요. 어떻게 그 소스가 있었잖아요. 소스를 어떻게 예를 들면 재가공해서 이걸 다시 전달하려면 어떻게 더 씌웠나, 뭘 어떤 방식을 사용했나, 왜 그런 뉘앙스, 그런 표현 방법을 쓰는가. 거기 안에 사실은 메시지가 거의 다 담긴다고 봐요, 저는.
문학 작품부터 음악, 주제가 아주 다른 것은 아니거든요. 다 우리 삶의 경험 바탕 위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컨텐츠가 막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기는 참 어려운 것 같고요. 근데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해 풀어서 나가느냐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시면서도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네, 그럼 이제 사설은 그만하고. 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저는 주제를 붉고 푸른 당신과 나 사이라는 걸로 묶기로 마음 먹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시간들 동안 저한테 제일 크게 와닿던 어떤 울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구럼비 바위를 탁본하면서 또 마음의 지도 강정을 하면서 주민들을 만나면서 제 마음에 계속 와닿던 게 도대체 이건 뭐지? 라는 질문을 던졌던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거기 마음의 지도를 하면서 하러 들어가면서 찬성하고 반대판이 진짜 쫙 나뉘어져 있는데 거기서 어떤 시도를 하기만 해도 다 종북 좌파 빨갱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극단적인 이분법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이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가뜩이나 그런 갈등 상황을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저 같은 마음이 약한 사람으로서 그게 되게 폭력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의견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누군가와 서로 뭔가가 다를 때 그 사람이 왜 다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기 전에 우리는 아주 내재적으로 뭔가를, 아, 쟤는 나랑 달라, 쟤는 그러니까 틀렸어, 이런 이분법이 확 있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디서부터 나왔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풀어나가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저한테 제일 큰 화두여서. 그래서 이거를 전시를 할 때 붉고 푸른 당신과 나 사이를 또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 하다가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해가 질녘에 노을이 지고 있어요. 파란색하고 빨간색이 막 섞여 있고 그 사이에 무수하게 많은 색깔들이 사실은 숨어있죠. 그 빨강하고 파랑이 딱 이렇게 쨍하고 나뉘어져서 경계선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서서히 서서히 그 안에 무수한 스펙트럼이 있다는 걸 이미지로 쓰고, 그리고 붉고 푸른 당신과 나 사이라는 이 글씨도 손으로 이렇게 여러 번 쓰다가 떠오른 아이디어인데 글자들이 서로 다 이렇게 맞물려가지고 밑에 글자랑 위에 글자가 이렇게 섞여서 내려가요. 다른 의미로 막 바뀌면서 그런 거를 이렇게 표현해서 포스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지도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어서 하나를 넣었는데 이렇게 지도를 그려줘요. 나한테 제일 소중한 장소가 어딘지 그리고 왜 소중한지. 그럼 제가 찾아가요. 이 친구는 구럼비 바위를 그려서 구럼비 바위를 찾아가면 가서 만난 분이 있어요. 그럼 그분한테 아, 이 친구는 여기를 자기 놀이터처럼 맨날 맨날 와서 놀았기 때문에 여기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한대요 하고 이야기를 전해줘요. 그러면 이야기를 들은 분이 아, 그래 그래 나도 어렸을 때 뭐 여기서 뭐 하고 뭐 하고 뭐 미역귀 따다가 불에 구워 먹고 뭐 이런 얘기를 막 해주신단 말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이런 이야기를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저의 역할이었어요. 여기에서 찬성, 반대를 다 만날 수가 있었어요. 정치적 성향을 띠지 않고 그 개인의 경험, 장소에 담긴 경험을 나누는 수준에서 제가 그 소통의 그 영역을 그쪽으로 잡은 거죠. 그런데 그 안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기 안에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럼 그거를 저의 판단으로 잣대로 자르지 않고 그걸 다 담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거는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전시를 했을 때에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넣었는데 이 마음의 지도 손글씨로 벽에다가 이제 다 쓰고 벽을 노란색 페인트로 다 칠하고 바닥도 노란색 페인트로 칠하고요. 이거를 이렇게 커다란 철사 밑에 작은 모빌들 네 덩이로 모빌을 만들고 이 모빌을 건들면 딸랑딸랑 종소리가 나게 방울도 달고요. 이 구럼비 바위에 담긴 아니면 그 강정 마을의 곳곳에 담긴, 예를 들면 구럼비 바위 말고도 거기 숨겨진 당도 이야기가 거기 나와 있었고 은냇가라고 물이 고여있는, 물이 흐르는 냇가가 있었어요. 거기도 있고 여러 군데 그려져 있었는데 그것들을 제3자가 봤을 때는 사실 이게 뭐야, 이거 뭐 강정마을에 아 그래 뭐 신문에서 봤는데 그런 갈등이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여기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이거를 딱 보게 만들고 싶었거든요. 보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설치를 한 거죠. 그리고 바닥은 그 에바 매트라고 우리 수영장 가서 이렇게 이거 잡고 발차기 하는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발차기 다다다다 하는 거. 그거예요. 그래서 폭신폭신해요. 밟으면 이렇게 푹신 푹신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들어가면 얘가 지금은 사진이라 이렇게 있지만 그냥 두면 얘가 공기 순환으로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요. 저게 뭐지 하고 하나를 보면 이제 거기에 줄줄이 딸린 이야기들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쪽 보면 벌통이 있는데, 제가 이 마음의 지도를 할 때는 Hong Boram으로 하지 않고 개인으로 하지 않고 바쁜 벌 공작소라는 이름으로 해왔어요. 2002년부터. 그래서 여기서 어떤 때는 자원활동가로 이루어진 팀이 작업을 같이 하기도 하고요. 저 혼자 하기가 벅찰 때. 예를 들면 인천에서 1년 동안 했을 때 한 400여 분을 만나서 인터뷰했거든요. 1년 내내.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혼자 못하죠. 예. 이 인천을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인천 내 활동하고 계시는 자원활동가랑 또 각각 전문 분야이신 분이랑 합쳐서 하기도 하고, 이 작업 이후에 있었던 그 마음의 지도 북한에서 온 분들이랑 했을 경우에도 제가 비지비 웍스라고 했죠. 예, Hong Boram이라고 안 하고 저 개별 작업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요 벌 모양이 있어서 요 벌집 모양에 벌통이 있는데 여기에서 오디오를 들을 수 있어요. 라인이 있어서 헤드폰 끼면 저랑 막 대화를 하셨던 주민분들의 음성이 나오거든요. 그걸로 볼 수 있게 하고, 여기는 그동안 했었던 마음의 지도들 자료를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건 사진이 좀 붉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서울에 있는 평화박물관에서 전시를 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이거 사실 노란색인데 그 조명 때문에 카메라가 색을 잘 못 잡았어요. 여기 보면 듣고 있는 분 계시죠? 이렇게 하 하면서 뭔가 재밌는 얘기를 듣고 계시나 봐요. 여기도 보면서 막 재밌어 하시고, 어떤 분은 한참 동안 여기 앉아가지고 이걸 이렇게 다 듣고 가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리고 그 구럼비 바위에서 탁본했던 거 있잖아요. 탁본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했어요. 어떻게 한 거냐면요. 이게 비단인데요. 위에를 조금 틈을 남기고 쭉 이렇게 꼬매고 그 사이에 관을 넣는데 관을 이렇게 휜 거예요. 호처럼 휘어서 이렇게 파노라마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설치를 매달아서 했어요. 요것도 벽에서 띄워서 안 뒤에가 공간이 있게 해서 띄워서 했고, 여기가 아까 보았던 노란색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기둥을 이 전시 공간에 옛날 한옥을 개조한 거여서 기둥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한쪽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게 색을 칠하고, 하나는 빨강에서 파랑으로 바뀌게 페인트를 칠하고, 밑에는 그 같은 색 초가 녹아서 막 이렇게 섞이게 했어요. 그래서 붉고 푸른 당신과 나 사이에 이런 걸 표현을 한 설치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아까 그 구럼비 바위에서 하고 나니까 물 흐르는 것처럼 됐었다고 했던 그 작업이에요. <coughs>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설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게 족자처럼 했고, 이거는 전시장에 들어가는 입구예요. 여기도 굉장히 입구가 좁고 길게 되어 있었는데 천을 빨간 거 파란 거로 변하는 천을, 그라데이션 천을 벽 양쪽 벽에 쫙 걸고 사다리를 엄청 높은 거를 두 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빨갛고 하나는 파랗게 칠하고 거기에서 퍼포먼스를 했는데, 이게 저고 이거는 지금의 저의 남편인, 그때는 남편인 사람입니다. 둘이 공을 던지는 거예요. 공을 이렇게 던지서 봤는데 그 높은 사다리 위에 올라가가지고 공을 던져 남이 던지는 걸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는 이게 약간 내가 던지는 메시지를 당신은 받았나요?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거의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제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 듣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거의 안 듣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거의 다 듣고 계실 수도 있고 잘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잘 만들어서 보기 쉽게 듣기 쉽게 해서 탁 던지면 여러분들은 재밌다 하면서 딱 받아서 들으실 텐데 제가 잘 못 던지면 못 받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이런 주제로 과제를 한번 해서 주세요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또 이렇게 제가 받기 쉽게 잘 만들어서 탁 던지면 제가 받겠지만 오, 이렇게까지 해주셨네 하겠지만 대충 해가지고 탁 던지면 못 받잖아요. 이거 뭘 하신 거지? 이렇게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서로 간의 의사소통 이런 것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퍼포먼스를, 사다리 퍼포먼스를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또 하고 17분이 지나가지고요. 네, 말을 하다 보면 자꾸 길어져서 죄송하고요. 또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금 사적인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건너뛰고 또 중요한 부분으로 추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쉬고 뵙겠습니다.